누나 뭐 음악 쪽 전공했어요?
어.
아, 그래서 아는.
되게 신기하다. 맞아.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응. 그니까.
완전 신기하다. 아, 재봉틀 너무 귀여워. 너무
Selamünaleyküm.
진짜 귀엽다.
저기 총 열쇠 걸릴 수 있어. 아니, 그냥 그렇다고.
저런 거 대리만족이라도 하시려고요?
<laughs>
무서운 친구예요.
아! 나 근데 그런 거 좋아해. 약간 특이한 거. <laughs> 되게, 어. 오리라래. 미니북.
아, 나 미니북 너무 좋아하는데.
그니까.
근데 읽을 수가 없어. 터키어로.
어, 맞아. 터키어 어려워.
세계 명작선 해가지고 미니 만든 거
음,
맞아요. 들고 다니는 여기 되게 요렇게 나고.
어, 어. 그니까. 신기하다. 그러니까 요런 데는 되게 이런 문양 같은 게 그 이슬람 그거라던데.
이런 거 30리라네. 생각보다 잘 산 거 같은데 좀 비싸던데.
그래?
30밖에 안 해.
그러네.
응.
6,000원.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앵커.
어, 귀엽다. 아, 정말 귀여운 것만 잘 골라가지고. <laughs> 어떻게 또 그런 걸 잘 골라.
나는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응. 어, 이거 너무 예쁘지? 나 사실 이거에 약간 좀 꽂혀 있었어.
부산 80이야?
피카츄는 뭐야? 우와, 이거 한번 먹어볼래, 얘들아?
뭐가 너무 많아서.
한번 먹어봐. 이거 시식인 것 같은데.
China. Hello, princess.
아, 게스? US? <laughs>
안녕하세요.
Hello.
Hello.
US.
US는 뭐야, US는?
US.
응, US래. 아마도 이 스카프 때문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먹자. 우와.
진짜 그래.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음,
아, 진짜 눈 돌아가겠다. 여기 계속.
음.
벌써 반쯤 돌아간다.
어.
오.
여긴 것 같은데? 31번?
<laughs> 안녕하세요. 오, 꿀도 있네.
여기 안에 다 하는.
음. 꿀이 있어.
여기서
오.
Hello, 你好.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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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好.
Korea.
이런 건 뭐지? Spice?
어, 커리?
향신료 이런.
어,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너무 다 비슷해 보여.
1kg에 여기는 40이라고.
근데 그거는
코리아, 어.
그거는 약간 곁들인 거고 이거는 그냥 젤리라서 설탕만 들어있는 거.
설탕만 있고 위에 뭐 견과류 같은 거 없어.
어어어. 어어, 그런 거지. 그 차이가 있. 근데 확실히 그게 비싸더라고. 안에 뭐가 들어가면은 가격이 확 올라가더라고.
맞아. 그게 좀 더, 어.
근데 맛은 확실히 그게 더 맛있어. 근데 사갈 거면은 좀 맛있는 걸로 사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약간 저거 내가 먹어봤는데 맛이 그냥 젤리 맛이야. 슈퍼에서 사 먹는 젤리 맛.
그냥 파는 젤리 아니야?
어, 아니, 위에 버섯?
음. 막 이게 말린 무화과에다 견과류 넣었어.
어.
그러니까 견과류랑 근데 여긴 되게 도자기랑 막 별걸 다 섞어서 다 파네? 향신료도 팔고 말린 장미잎 같은 것도 팔고.
장신구도 팔고.
그니까 이게 겉에 있는 게 피스타치오야.
아.
그리고 석류 같아.
석류 맞는 것 같아.
응. 근데 맛이 집집마다 조금씩 달라. 어떤 건 되게 시큼하고 어떤 건 좀 단맛이 더 강하고. 음.
더 맛있네.
Rose oil.
음.
It's nice.
음.
어떤 거? 아, 이게 아마 파파야일걸?
음. 어, 그런 것 같아.
파파야고
저거는 약간 아보카도 아닌가?
구아바가 이거 아니야?
모르겠어. <laughs> 저거는, 저 초록 색깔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이건 파파야고 확실히.
근데, 맞아, 맞아.
여기는 한줄거리.
음.
난 아까 거기가 나았어.
맛이,
We'll take a look at some other places and come back. Thank you.
Thank you.
그냥 이런 건 가져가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
맞아. 여기서 보고 만족.
난 이 숲을 bayılıyorum biliyor musun? If you like see more lamp, you have inside shop. 여기는 향수만 팔.
대박, 여기도 예뻐. 밖에 나가면 쭉 있어.
그런데?
여기서 좀 더 뭐, 아, 이제 나갈까? 어떻게 할까?
나갔다 와. 어차피 들어오면은 되긴 하고.
맞아. 그럴까요?
나갔다 와보자.
오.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라서.
카카오 가루.
음.
냄새는 원두 냄새 나.
원래 카카오 자체가 원래 쓰잖아.
아, 되게 신기하네.
Merhaba. 은지 씨. 어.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한식을 좀 먹었구나. 아, 좀 배고프겠다, 민범이. 아, 근데 그거 갖고 배가 안 차지.
이게 진짜 유명한가 보다.
음,
이렇게
맞아. 예쁘다. 그치? 여기 약간 약국 같은 느낌으로 꾸며놓기도 하고.